행복한 일상.
재민 매일 행복한.
행복한 일상. 그렇지.
나 방송이네.
잘했어. 나의 행복한 일상이야, 일상.
너 어제 때렸잖아.
안 했어 막.
어, 만빵? 왜 그래? 자, 시비 걸지 말고 촬영 촬영 중이야.
맨날 시비 걸어요.
오케이, 도현이 일어나세요. 강도현 일어나 깨어나세요, 용사요. 또 졸려 죽으려 하네, 저에서. 킹톡, my favorite time of the day. 이게 무슨 뜻이야, 김자영? 10대 이야기. 그리고 뭐래, 자연아? 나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 언제? 그 하루에. 뭐야? 하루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- 시간 하루에서 최애의 시간. 어. 성훈이가 좋아하는 최애 아이?
와.
니코 니코니? 응. 자.
응, 영호 너가 아는 애인이 다 말해봐.
어.
그거 잼민이들이 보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럼 하루 지나도 뭐, 말 아무것도 안 해.
잼민이 보는 거라고?
잼민이들이 보는 거 아닐까요?
은찬아 너, 너 은찬아 너 맨날 집에서 봉 들고 빛나는 봉 들고 너 집에서 채면서 저녁에 채면서 보잖아.
아니야.
아니야.
오, 은찬이 연기톤 아니야.
은찬이 너 뭐 봐? 슬램덩크 봐?
슬램덩크.
그거 노잼인데.
오, 오.
오?
요.
전국에 있는 아재들을 지금 모욕하는 은찬이의 모습.
아니 제가 봤는데 뭔가 약간 지루 지루 지루해 보여요 뭔가.
그럼 너 농구 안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?
맞아, 선생님은 슬램덩크 보면서 정말 질, 질 짜고 막 가슴이 불타올랐는데.
그래.
농구 안 하는 쌤도 지금 재밌다고 하는데 너가 농구가 재미없으면 지금 넌 농구를 안 좋아하는 거야.
어? 당연하지.
너 농구 접고 축구해.
그렇지. 저거 저거 주 그래.
넌 딱 허벅지 보니까 축구상이야. 그래, 탄탄하네.
발가락도 보니까 딱 도빈이 거 발가락.
오늘부터 축구하면 애들하고 같이 놀 수 있어.
그래.
와!
하하호호 할 수 있다고.
그러지. 하지만 맨날 외롭게 은찬이는 집에 여기 와가지고 학원 와가지고 농 그지.
축구하는 도빈이가 지원해줄 거야. 그래.
오. 은찬아 이렇게 support를 많이 해준다 애들이 너랑 축구하고 싶다고.
그냥 농구보단 축구가 더 좋아.
맞아. 딱.
축구를 한번 해보아야겠다.
오.
그냥 바로 넘어온다고?
Open mind. 자 가보자.
성민이랑 같이 해라.
Hello, I'm 소민. 난 소민이야.
내가 축구공에 바람이 없는데.
조용해 김도균. 난 15살이야. 난 한국에 살지. Please tell me about your favorite time of day. You can also show me some picture. Show가 무슨 뜻이야, 김도균?
보여주다.
보여주다.
정답, 정규 보여주다. 보여주다면 뭐 나왔어? 사람 나왔지, 괜찮아, 사람.
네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사물 나왔잖아.
나와.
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, 정성은? 사람에게 사물을 보여주다잖아. 사형식 수여동사. 알겠어?
알고 있었어요.
오, 은찬이 오늘부터 농구 접고 축구로? 아, 아, 접는 거 아니고 둘 다 병행 하이
농구 접는 건 아니고 둘 다 하는 거.
투자, 투자.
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.
알고 있어.
응, 병행하자. 가자, 자윤아. 안녕. Hi, my name's Diego and I live in Sevilla. 세비야, 그지?
어 냄새.
세빌. 어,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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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야, 정성훈?
지민아.
어.
네. 입으로 바람 불었어요.
아유.
세빌이 뭐예요?
바람 안 불었는데 뭐.
세비야란 도시야.
아 진짜.
세빌.
아,
세비야를 세빌이라고 영어로 해요.
예.
세비야.
My favorite time of the day is lunch time. 점심시간 제일 좋아하네. 왜 그럴까, 성훈아, 이 사람이?
맛있어서.
맛있어서, wow.
먹을 생각에.
어?
뭐라는 거지?
이러면 안 되나?
My school usually ends around 2 p.m. Around가 무슨 뜻이야? 기- 강은찬?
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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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돌다.
대략.
대략 뭐뭐쯤.
그렇지. 그렇지 뭐뭐쯤. On most day 자연이 대부분의 하루에서 <coughs> 어 대부분의 날에 my favorite family get together get together 무슨 뜻이야 정성훈 get together
같이.
동시에
함께 모이다 함께 모여요
아. 같이랑 함께랑 똑같지.
그건 together야 together
네, 두 개 더 할게.
함께 모이다 그리고 뭐해 또 뭐한대 big long lunch 크고
어, 빙,
긴.
긴 점심을 가져요 먹어요 뭐야 아주 오랫동안 먹은 거야 저 도균 하품하고 있네 도윤이 목 빠진다 저 녀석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도윤이 졸려가지고 저거 목 빠지겠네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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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해가지고 잘 졸리나 어.
잔다 잔다.
추러스.
추러스 we usually have 스프다 이 녀석아 스프 soup vegetables and meat 뭐 먹는데 도윤아 스프랑 야채랑 고기 먹는데 우리 했던 거야 We also
오.
우리 또한 디저트로 추러스.
have dessert like 추러스 어 추러스 나왔네 추러스 맛있잖아 성훈아 추러스 놀이공원이나 영화관 가면 있잖아 추러스
맞아요.
맞아요.
뭐야 언제 마지막 먹었어 도균이
저 2년 전이요.
2년 전 어디서?
에버랜드에서요.
아 에버랜드에서 와 맛있었겠다 After lunch, we usually take a siesta. siesta가 뭐라고? 낮잠이라고 낮잠. 스페인어로 낮잠이야 낮잠.
시스타.
얘가 그지?
스페인어가 레알 마드리드.
얘가 얘가 스페인 사람이잖아. 어 short nap. 짧은 낮잠을 siesta라고 하는 거야. Both my father and I. 지훈이 뭐 하고 있지? 졸 자고 있나 정지훈 선수?
네? 저 안 자고 있는데요?
오케이. 우리 아빠와 나는 뭐 한대? 도균아 뭐 하는 걸 좋아한대?
라이.
자는 걸 좋아해. 어디 아래에서?
나무 아래에서.
나무 아래. 무슨 나무 아래? 우리의 정원 아래에 있는.
정원.
아, 정원.
야 정원도 있으면 걔 부자네. 그지 류현아.
저희
맞아요.
민영이 뭐 삐- 삐딱하게 앉지 말고 목 목 목 풀어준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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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야 고정해줄게.
와와. 자 고정해줘. 자 그다음에 본문 2 태빈이가 말하지. 자윤아.
음.
Hi, my name is Tevin and I live near the Gobi Desert in Mongolia.
못 썼는데.
몽골에 있는 고비 사막 근처에 살아요. 그다음 뭐래 도균아.
네.
I'm happy. 나는 행복해요. 뭐 할 때? 내가 내 말을 탈 때.
말을 살 때.
말은 horses are important. 어, 중요하대 어디서 우리 문화에서 몽골 하면 말 타는 게 유명하잖아 도균아 또 하품 쪄가고 있지 기다려 거의 모든 사람 어? 은찬이 즐, 즐거워 보이네 어야 은찬아 도, 도균이는 너, 너를 좋아하는 너의 big fan이라고 그런 도균이가 어 이렇게 선생님한테 뭐 꾸지람 들으니까 좋아하다니 와
그래. 그래. 와.
아니 아니 그, 그게
찰떡 학과.
아니야 아니야 탈, 탈, 탈덕이다
아니에요.
역시 페프.
아니 근데 우리 친구니까
그게 뭐야?
Best friend.
거의 모든 사람은 뭐한대 자윤아 고, 말을 탈 수 있지 몽골에서 그럼 몽골에서 말 못하면 진짜 지훈아, 마- 몽골에서 말 못하면?
은찬이.
말
몽골 사람이 아니다.
어, 그게 몽골 사람이 아니지. 어. 이 사실상 우리 말한다.
나 말 탈 줄 알아.
우리는 타요 말을 언제 우리가 걷기 전에 걸을 수 있게 뭐야? 걸음마 떼기 전에 말부터 탄대 자윤아.
저 말
와.
와 대단하다.
저 말 겁나 잘 탔어요.
너?
저 전생유시 저 별명이 저 별명이 인간 말
은찬이도 잘 탄대요.
또 제주도에 말이 많으니까 그렇잖아?
말.
<laughs> 농담이야 농담이야.
아니, 저거 주몽이었어요, 주몽.
응. 어.
근데 저 예전에 별명이 인간 말 변기였어요. 말 변기.
어, 그, 어?
아니 똥 싸면 변기 아니야.
말이 또
저는 큰 말까지 탔어요.
어?
큰 말 탔어요. 큰 말.
그래? 큰 말 탔다고?
은찬이 작아가지고 작은 말 타야 될 것 같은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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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어이, 저, 저 녀석이 진짜 너한테 지금 심한 말 했는데?
은찬이 당당 은찬이 애기 당당히 타야 될 것 같은데.
무시해요.
무시한다고?
야,
은찬이 애기 당당히 탈 것 같아 내 당당히.
와. 어, 지훈이 계속 타는데 도발을. 이뻐, 이뻐, 이뻐해.
이야.
<laughs> 은찬이.
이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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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
어. I take care, good care of my horse. 그 뭐야, 자윤아. Take care of가 돌보는데 good이니까 잘 돌보다, 잘 돌봐요. 아주 잘 돌봐요. 어. 훌륭한 care, 훌륭한 care. 난 잘 돌봐요. 뭐를요?
말을.
말을요. 그리고 말 나는 종종 그를 빗질하고 그에게 뭘 준대 성훈아?
그 carrot,
당근.
음, 당근을 준대요.
당근,
어? 당근하면 또 김도균이지.
맞아요.
당근에서 자전거 거래도 자주 하고. 지금 동현이 자전거 있냐 없냐? 없죠?
네.
야 그렇구나 안타깝구나. 이제 자전거 없고. 대륜이 민혁이 자전거 있죠?
네.
배민,
은찬이도 있어요, 은찬이.
여기서 자전거 있는 사람이
은찬이 있어.
은찬이.
은찬이 블랙 은찬이 블랙캣이라고
너 자전거 있어?
나 근데 비 근데 비싸요 근데.
레이디버그의 블랙캣이라고.
은찬이 거?
네.
오 은찬이.
300만 원이에요, 300만 원.
은찬이 거 다 풀카본이 은찬이 거 풀카본이에요.
어? 거짓말.
맞아요.
82만 원인가?
오, 그거 되게 비싸다.
42만 원이라고?
12만 원이라고?
82.
82?
82.
와 사기당했네
민혜 거보다 비싸요.
니 거
아,
은찬이.
얼마야?
그걸로 볼텍스 하나 사야겠다.
60이에요 60.
은찬이 은찬아 은찬 강은찬
55. 와, 비싸네.
어?
너 알톤에서 샀어?
알뜰 샀겠냐?
몰라, 그냥, 그냥 아빠가 사줬어.
80인데. 아버님께서 오,
오, 멋있으시다.
진짜 메리다가 좋아 메리다.
멋지시다. 어?
로드 타고 싶다.
나한테 블랙 난 블랙캣 빨리 난
그건 또 뭐예요?
아, 로드 타고 싶다.
레이디버그 자전거 샀고.
로드?
로드 타고 싶어요.
로드 타고 싶다고?
은찬 로드 타다 허리 꺾여.
나 사줄까?
야, 지훈이가 네 걱정 해주네.
나 허리 꺾여서
그래. 그거 엄청 낮아.
이렇게 타야 되는 거야?
맞아 이렇게 타 이렇게 타야 돼 이렇게 이렇게 타야 돼.
그래, 이렇게, 이렇게 타지.
어. 그러니까 경륜 경, 경륜이야 얘.
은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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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타야 된다고 이렇게
야 힘들겠노.
그래, 엄청 허리 아파. 내가 많이 타봤어.
야, 허리 아파.
허리 다 부러져.
나 그거 타고 나주까지 가봤어.
그래. 오 나주까지?
네.
야 대단하다.
어?
택시 아니야?
아니야.
은찬아 그 로드 은찬아 로드 별명이 뭔 줄 알아?
똑같잖아.
뭔데?
자 조용히 해 지훈이 I enjoy riding.
사슴이야 사슴.
난 특히 즐겨요 언제? 저녁에 뭐 하기 전에? Sunset. Sunset이 무슨 뜻이야 뭐 정지훈?
일몰.
선셋은 해질 어?
해질녘 일몰. 그럼 뭐야 우리 도균이가 나주 승천보에 이제 해가 지기 전에 저녁에 갔다는 거지.
아, 아.
오.
하늘은 빨갛고 어? 너 어, 그래, 어.
저요? 아유.
네. 네. 선생님이 이제 정치적인 드립 치려 했는데 어, 그만하려고. 어, 자 괜히 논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은 평화롭다. 어. 자, 그 다음에 내려가 도균아.
네.
어, 자 무사 무사 양반 지훈이 뭐하고 있어? 잘 보고 있어?
왜요?
안녕 난 무사야 I live in Nairobi 케냐 케냐인 나이로비 케냐는 뭐가 유명해 지훈아 케냐
케냐는 축구 선수가 유명하죠.
아.
마라톤 선수랑 축구 커피가 유명하잖아요 어 my favorite time 케냐의 축구 선수가 누구 있는데
그래요.
몸에 머리카락.
그 뭐라 해야지? 그 아브리카
뭐 아브리게일이에요 My favorite time of the day is our running practice time 이게 뭐래 자윤아 달리기 연습 시간이 좋대 얘는 마라톤을 먹고 살아야지 자윤아 자 자윤이도 컨디션 안 좋으니까 빨리 끝낼게 자 내 친구 타무와 나는 그렇지 타무와
타무.
아무 하무스
나는 뭐래 자, 어 뭐야 성훈아 on the school's running team on the 어디 어디에 있어? 다- 학교 달리기 선수 그 팀에 있대 유현이 뭐 하고 있어? 어 나는 가장 행복하지 뭐 할 때? When I run with 타무 난 내 짱친구야 우리 도균이야 뛸 때 가장 행복하지 도균아 우리 이런 시간은 지루하지 않아 왜냐하면 우리는 볼 수 있어 많은 동물을 야 케냐에 동물이
달릴 때 운이야 은찬이.
와.
많나봐 자윤아 그지 마지막 많은 달리기 주자들은 케냐로부터 온 주자들은 won races won races 무슨 뜻이야 정지훈 경주에서 우승했다야 지훈 알겠어?
우승했었다 레이스.
정규에서 우승해야죠.
어 올림픽에서 I'm so proud of 이게 무슨 뜻이야 정지훈
자랑스럽다 나는.
나는 정말 자랑스러웠다.
그렇지 그들 자랑스럽고 나와 타무는 뭐한데 그 은찬아
얘네가 다 뺏어.
나 저는
그들처럼 되고 싶다 끝나잖아 알겠어?
와, 예, 예.
자 자연이 커트해 자연이 힘들다 어, 커트해 어.